샬롬 여러분, 평화를 빕니다. 아, 들꽃사랑 야생화에 왔는데 무엇부터 찍을까요? 제 눈도 휘둥그레지고 아, 너무너무 화려합니다. 수국도 다 나오고요. 여전히 마가렛 꽃도 가득 있고요. 자, 손님들도 하나 많으셔서, 자, 어우, 또 구근 얘네들, 아, 벌써 수선화가 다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 아, 할미꽃도 나왔군요. 야, 지금부터 담아보겠습니다. 이제 꽃대가 막 <laughs> 정말 봄이 왔습니다. 할미꽃이 나오고 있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꽃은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어떤 꽃이 나올지 어떤 색깔은 모릅니다. 아직 아, 랜덤이죠. 할미꽃 칠천 원입니다. 월동되는 아이들이죠. 와, 한상 여기 정말 많은데 크리스마스 로즈가 이제 꽃이 막 개화되고 있습니다. 화이트가 있고 퍼플이 있고 거의 아, 이렇게 블랙도 있고 저쪽에 이제 노란색도 있고 이렇게 겹도 있고 그 다음에 홑도 있습니다. 자, 만 오천 원, 이만 원, 만 팔천 원. 예, 묵둥이돌 이만 원, 만 팔천 원. 예, 이렇습니다. 월동 잘 되는 아이들이죠. 방울철쭉입니다. 기본 포트 십 센티미터고요. 이거 하나의 꽃이 지금 현재 몇십 개가 다, 아우, 꽉 차서 물건이 막 들어와서 빼질 않아 갖고, 예, 오천 원입니다. 실내 월동이고요. 계속해서, 어, 커지는 거 볼 수 있죠. 방울철쭉 오천 원입니다. 핑크스타입니다. 아, 꽃이 이렇게 이 술이 꼭 전백힌 것 같고 꽃이 다발로 피네요. 핑크스타라고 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만 원입니다. 아, 예쁘네요. 아따, 예쁘다. 아, 이 은하철쭉이라고 합니다. 은하철쭉, 은하철쭉 꽃이, 아이고, 너무 여리여리하네. 근데 꽃볼이, 이게 꽃볼이 다, 요, 요 꽃볼이 다 있는 거고요. 수십 송이. 그 다음에 가만히 보니까 잎장도 약간 무늬종이죠. 은하철쭉 만 원? 만 이천 원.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와, 아래 나무 가지도 좋고 밥도 좋고 이 꽃송이가 아주 그냥 따닥따닥 만 이천 원입니다. 야, 색깔 정말 예쁘다. 금황이라고 합니다. 철쭉 중에 꽃은 아, 피나이가 없어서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핍니다. 오천 원입니다. 기본 포트고요. 어쨌든 목본류이기 때문에 나무죠. 아이고, 오천 원짜리 사다가 이렇게 꽃 보시고, 아이, 꽃이 예쁘다.
조금씩 다르지만, 예, 금황 오천 원입니다. 아쿠아 사천 원. 또 아질리아 미션 요 빨간 아이들 다 나름 요렇게 <laughs> 투톤도 예쁘고 단색도 예쁘고. 자, 사천 원입니다. 입니다. 불새 약간 투톤으로 피죠. 사천 원입니다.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기본 작은 포트에 나무들이 <laughs> 꽃을 또 이렇게 사천 원짜리가 나무가 돼서 꽃을 이렇게 많이 달고 있는지요. 사천 원 보고 버리는 게 아니고 나무를 꽃을 이렇게 보시고 지금 그 다음에 봄이 되면 화분을 조금 큰 데다 갈아서 아, 보시면 계속해서 키울 수 있는 아이 불새 사천 원입니다. 선녀꽃 아시죠? 아, 선녀꽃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나름대로 나무의 모양을 갖췄죠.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아, 아주 목질화돼서 밑에 나무가 튼실하고 십오 센티미터 분이면서 이렇게 화형도 예쁘고 꽃도 많이 달고 있습니다. 호주매화 아, 십오 센티미터 만 이천 원이고요. 밑에 초손이 있습니다. 약간, 아, 꽃이 흐리죠. 이 아이는 만 원. 예, 이 아이들은 아, 오천 원짜리 호주매화도 있습니다. 아, 십 센티미터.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아주 물을 좋아하니까요. 이게 지금 동백꽃이 선인, 홍복반, 도색복반 이렇게 꽃불이 막 터지기 직전인데 꽃은 아직 보이지가 않아서 예, 아쉽습니다. 아, 사만 원씩 합니다. 아, 이거 꽃볼이 이제 곧 터질 것 같은데. 남부에서는 이제 월동이 돼서 집집마다 아주, 어, 향이 좋아서, 어, 많이 심는 수종인데, 예, 위에서는 월동은 안 됩니다. 자, 만 육천 원입니다. 조금 큰 사이즈 이만 원짜리도 있습니다. <laughs> 설화입니다. 설화. 지금 우리 집에 엄청 많은 아이들 설화. <laughs> 저희, 저는 사십 년 넘게 키운 설화도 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이게 작아도 이렇게 묵둥입니다. 오천 원. 얼마입니다. 네 개 남았네요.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이렇게 하면 아주 기분 좋은 아주 향이 많이 나죠. 예. 율마 만 이천 원입니다. 사계 장미죠. 기본 포트이고 색깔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빨간색, 노랑도 아주 진노랑이라 예쁩니다. 아, 투톤도 있고요. 여기 아이보리도 있고요. 어, 빨강, 약간 핑크 이렇게. 예, 오천 원입니다.
아래 여기 향장미도 있고요. 향장미도 오천 원. 아, 지금 보시다가 봄에 바깥에 심으시면 또 밖에서 월동 잘 되죠. 오천 원입니다. 시다입니다. 에네시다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아주 아, 짱짱합니다. 아주 뭐 키만 큰 게 아니고 적당히 한 삼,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면서 아, 향도 좋지요. 자, 아이고 건강한 아이들. 예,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 이게 다 꽃, 꽃대입니다. 꽃대. 꽃은 이제 막 피기 시작하려고 꽃대를 전체 다 물었는데 역시 이 아이도, 어, 물 좋아하고요. 어, 높은 분에다 이렇게 떨어뜨리면 정말 멋진 아이거든요. 유매입니다. 노란색 꽃이 핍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이 수십 가지가 있는데 아직 꽃이 보여지지 않아서, 어, 이만 사천 원 동일가라고 합니다. 키는 사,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중에 이렇게 꽃이 핀 아이들도 있군요. 우미야, 아이고야, 예뻐라. 핑크색이네. 이제 꽃이 막 피기 시작하고 꽃볼이 터지기 직전입니다. 동백 여러 가지 한, 한 이십 가지 이상 되는데 가격은 이만 사천 원 동일합니다. 아, 오셔서 보시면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무늬치자입니다. 무늬치자. 어우, 색감이 참 고급스럽네요. 금색 테를 둘렀고 치자꽃이 피면 향이 좋죠. 아, 이렇게 원목대로 해서 아주 좋습니다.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냥 볼 때도 관상 가치가 좋고 꽃이 피면 아주 꽃향기가 좋죠. 이시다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아, 밑에 아주 튼튼하고 얘도 키가 너무 크지도 않고 아주 짱짱하면서 향도 좋죠. 십오 센티미터 한 삼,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아주 수형도 좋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실내 활동입니다. 꽃의 향기가 천리를 간다고 합니다. <laughs> 천리향 십, 어, 기본 포트인데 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이렇게 무늬가 이 끝에 이렇게 무늬도 있고요. 어, 아, 향 좋네요. 예, 만 원입니다. 천리향. 뒤에 큰 사이즈. 오, 무늬 천리향. 이거는 아주 중품인데 칠만 원입니다. 들꽃사랑 야생화에는 한쪽에는 이렇게 목본류로 해서 <laughs> 아주 전시장처럼 쫙 있습니다. 한 세 칸이. 아, 요 목본류 좋아하시는, 분재 좋아하시는 분들은 방문하셔서 이렇게 관람하시면서, 예, 구매도 하실 수 있답니다. 아주 멋진 아이들이죠. 자, 오늘도, 어, 목본류 따로 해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자, 우리가 이 목마가렛 같은 것도 오래되면 이렇게 아주 정말 작품이 됩니다. 작품이. 위에 이제 꽃이 몇 송이 피기 시작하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이제 봄이 되면 아직 추워서 밖에 활동은 못 하시지만 아, 꽃가게로 오십시오. 자, 마음껏 모든 꽃 다 보실 수 있고요. 그 중에서 자기가 사고 싶은 것만 사가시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샬롬. 백합 구근이 들어왔습니다. 와, 요새 영상으로 참 예쁘던데 밀라노? 예, 들, 어, 겹백합 밀라노입니다. 낱개로 오천 원. <laughs> 네, 세 개 사시면 사천 원씩 드린답니다. 꽃은 이렇게 예쁩니다. 저도 오늘 이거 가져갑니다. 겹백합 중에 더블 판타지라고 합니다. 아, 아주 건강한 아이들이고요. 바로 금방 와서 엄청 싱싱합니다. 오늘 반에 가서 오늘 이거 또 왔다고 하는데 꽃은 아, 이렇게 겹으로 되고 향도 있겠죠? 아유, 너무 예쁩니다. 오천 원 세 개 만 이천 원 드립니다.